할렐루야. 우리는 성령 강림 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입김, 그것은 생명입니다. 그래서 흙으로 빚어서 거기에 생기를 불어넣었더니, 성령을 불어넣었더니 비로소 사람이 되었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을 받고 하나님의 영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사람들을 우린 그리스도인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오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것은 성령은 생명이고 성령은 빛이기 때문에 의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우리의 심령을 깨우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회개의 영을 받게 됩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아름답게 지어서 하나님의 영으로 지음받은 우리가 내 욕심에 가득 차서 하나님의 영은 어디 갔는지 찾을 길이 없어요. 이런 놀라운 성령의 역사는 개인에게도 이루어지만 집단적으로 이루어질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50일 오순절 마가다락방의 사건은 동시다발적인 성령의 역사였습니다. 정말 놀랍습니다. 120여 명 되는 사람이 한 방에 모여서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부탁하신 말씀, 너희는 이 성을, 도성을 떠나지 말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라 그랬어요. 그들은 그 약속을 붙들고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것이 아닌 게 기도했어요. 기도했더니 성령이 불꽃 같은 성령이 임하는데 불꽃같이 갈라져서 각 사람 머리 위에 임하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은 하나님의 불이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 허물을 그냥 두지 않고 태워버리고 올바르지 못한 하나님과 관계가 바로 잡히고, 그리고 우리 이 세상 권력에 대해서 의로 심판하는 능력이 교회에게 부여졌습니다. 그래서 오순절 마가 다락방의 성령 사건은 교회가 탄생하는 사건입니다. 교회 생일이란 뜻이죠. 다르게 말씀드리면 예수님의 탄생이 크리스마스라면 교회의 탄생은 마가다락방의 오순절 사건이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가지고 있는 문제 중에 하나는 뭐냐면 영적 체험을 소홀히 한다는 겁니다. 영적인 교감에 대해서 무감각해지거나 또는 무관심해지는 데 있다고들 경고합니다. 교회를 다니는 이유와 목적이 이 영적인 구원에 대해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복을 받고 행복하게 살고 풍성하게 사는 것에 더 관심이 많고, 이 풍성과 행복과 생명을 주시는 그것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그것으로 이끌어가시는 성령님에 대해서는 소홀히 한다는 거지요. 한때는 이 땅에 부흥의 운동이 열심히 원산 대부흥으로 시작해가지고 평양 대부흥으로 해서 우리나라가 아주 6.25 전후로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대한민국은 열심히 기도하는 나라였어요. 그래서 경제 발전도 이렇게 함께 따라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면서 뭐 봤느냐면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를 풍성한 것에만 관심을 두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배당은 크게 지어졌는데 그 예배당에 앉는 성도들의 성품 그리고 성도들의 모습은 초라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차를 타고 다니는데 그 영혼들은 곤고해지고 공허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세상 것, 하나님 것 생명을 소중히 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신 원복, original blessing, 하나님이 주신 창조의 영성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 그 영을 외면하고 그리고 내 사는 일에 급급하다 보니까 그것은 나중에 일, 그 다음에 내일이 우선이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인간은 아무리 배불리 먹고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고 아무리 좋은 옷을 입어도 인간은 공허하고 결국 그런 공허가 이 땅에 자살이라고 하는 수를 끌어올리게 됐습니다. 가정은 깨지고 성도들은 교회에 나오긴 하는데 나와주는 것으로 착각을 하고 하나님의 영이 그들에게서 떠나는 이들도 있게 됩니다. 성도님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갈급한 그 무엇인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이 갈급한 것을 채워주지 못한 것, 그건 감성적인 문제가 아니라 감성을 넘어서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참 만족함과 깨달음과 그리고 자유함이 있는데 그렇게 전하지 못한 부끄러움도 있습니다. 이 영적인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서 올해 우리는 늘 기도라고 하는, 늘 기도 중에 계신 성령이 우리와 함께 있기를 사모하며 늘 기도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이게 오늘 올해 우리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함께 해봅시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골로새서 4장 2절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사람들은 자기를 발견하고 자기 죄를 깨닫게 되고 구속함 보고 아, 내가 용서 안 받은 죄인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하며 우리의 생활은 성화로 갑니다. 거룩해진다는 거죠. 구별된다는 겁니다. 성화란 말이 어려운 말 같아도 거듭난다는 뜻이죠. 내가 옛 내 생각의 가치관으로 살던 것을 내려놓고 성경에서 주님이 이르시는 대로 생활을 바꾼다는 거예요. 나만 가지면 된다는 생각에서 이웃이 눈에 떠오르고요. 그리고 병든 몸들이 병든 영혼이 고침을 받습니다. 금요일 날 논산 제1교회에서 서부연회 22차 연회가 모였습니다. 감독회장님이 오셨는데 짧은 인사만 하고 서울로 가셨어요. 근데 거기에 이런 말씀을 하세요. 세상에 가장 미움의 문제가 풀리지 않는 것이 어딜까 하고 자기 생각해 봤더니 대한민국이라는 거예요. 북한과 남한이 참 미움의 문제가 풀리지 않는다고요. 그게 어떻게 생각할까 하다가 저 북녘 땅을 치료해야 할 텐데 우리가 뭐 해준다면 그 사람들은 또 자존심 상해서 뭐 요즘 뭐 입에 못 담을 얘기까지 막 아주 악다구리가 남아가지고 그렇게 하는데 어떡할까 하다가 믿음의 사람들이 모여서 아, 북한에 왜 저런가 했더니 나무가 없어서 자연이 황폐해지니까 마음도 황폐해지는 거야. 그래서 생태를 회복시키자. 그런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개신교 각 교파의 책임자들이 모여서 기도하면서 이런 걸 생각할 때 북한에 8천만 그루의 나무를 심자. 나무를 심자. 그게 왜 8천만이니까 남북한 합친 거에다 해외 동포까지 합치니까 8천만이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한 그루의 나무를 심자. 그러면 그들의 마음에서 삶이 생태계가 풍성해지면 삶도 풍성해질 거다. 구체적으로 하자 그래서 이건 밖에 나가서 이렇게 보도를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듣기만 하시고 이 자리에서 낮은 선봉을 지난 주간에 낮은 선봉에 들어가셔서 몇 분과 함께 북한 인민들과 3,000그루의 나무를 2박 3일 동안 나무를 심고 오셨다는 거예요. 2박 3일 동안 3,000그루의 나무를 심었대요. 그리고 앞으로 심을 게 이제 8천만에서 이제 3,000그루가 줄어든 거예요. 생명을 살리는 생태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니까 저 중국이란 나라가 물이 공업화에 물이 아주 귀하니까 큰 강들을 만들어 댐을 만들으니까 그 댐으로 인해서 오는 황폐한 사막의 문제. 중국 사람들이 이렇게 우리나라 바다에 와서 고기 잡아가는 이유 아시죠? 댐을 막으니까 민물이 내려온 물이 적으니까 이 중국 쪽 서해 바다, 황해 바다에 염도가 높아진답니다.
염도가 높아지니까 고기들은 염도가 조금이라도 높은 민감해서 염도가 높으면 염도가 맞는 쪽으로 움직인다는 거예요. 근데 염도가 맞는 쪽이 어디냐면 대한민국 쪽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해바다까지 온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지금은요. 한 가지 얻었으면 한 가지 잃어버리는 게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경제 개발하면서 잃어버린 것도 얼마나 많습니까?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너무 개인주의에 빠져 있다는 거죠. 함께 잘 사는 나라를 세워야죠. 오늘 성경에 이렇게 예수님께서 떠나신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참 걱정했습니다. 아이고, 주님이 계셔야 우리가 되는데 선생님이 떠나신다니까, 주님이 떠나신다니까 불안했어요. 그때 주님은 달래시는 거예요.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에게 보낼, 나는 가야 돼. 그래야 너에게 덕이 돼. 내가 가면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로부터 나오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누구를? 나를 증언할 거다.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으므로 너희들도 증언자, 제자가 돼야 한다는 거죠. 이 보혜사란 말이 한자로 참 재밌습니다. 보호해 주시고 은혜 주시고 스승이 되신다는 거죠. 그런데 영어 성경에 보면 어떤 성경은 헬퍼, 돕는 사람, 어떤 성경에는 comforter, 위로하는 사람, 어떤 성경에는 카운슬러, 위로하는 사람, 상담자. 이렇게 각 번역이 좀 다릅니다만 그 모든 뜻을 합치고 있는 것이 성령의 역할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역할을 받으면 사람이 인격이 바뀌어야 하는데 어떻게 해요? 사나운 사람이 부드러운 사람이 되고, 격한 사람이 그 사람 감정이 순화되고요, 교만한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인격의 변화가 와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성령이 들어오면 내가 알게 되고 그 성령이 내 인격을 변화시켜서 주님의 모습을 본받는 거예요. 그 주님의 마음이 뭘까? 온유하고 겸손하다 그랬습니다. 그 온유하고 겸손한 것이 세상을 품는 넓은 마음이라는 겁니다. 진리의 영이신 보혜사 성령을 아버지께로부터 보내주시겠다는 거예요. 자기가 내가 보내주겠다 이런 약속하신 게 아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보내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주님 부활하고 승천하실 때까지도 누가? 하나님 아버지의 그의 사명을 이루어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보낸 사명, Missio Dei, 하나님의 일은 뭘까? 그 두 가지입니다. Missio Dei의 본성은 두, 하나는 복음화예요. 이 복음이 하나님의 가르친 말씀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또 하나는 뭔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이 인간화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인간의 참모습으로 회복되어야 하는 거예요. 이거 인간화라는 것은 인권하고 얘기가 달라요. 그 너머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신 참모습이 회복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Missio Dei, 하나님의 선교이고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의 선교가 이루어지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이것을 이루시는 게 누구시는가? 성령님이 이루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받는다면 뜨거워서 펄펄펄펄 뛰어다니는 것만이 성령이 아니라 성령이 임하면 인격이 변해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영도 예수님도 하나님도 인격, 아버지고 하나님은요. 예수님은 우리의 구세주고요. 성령님은 우리의 위로자거든요. 그럼 그 위로하는 분의 힘을 얻고 내가 어떤 처지에 있든지 위로자를 붙들고 위로받고 그분의 힘을 얻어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나간다고 하는 겁니다. 세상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소망이 없지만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으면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는 것은 성령께서 보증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 성령께서 탄식함으로 내가 기도할 줄 몰라도 우리들의 기도할 바를 아버지께 아뢰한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영만 오시면 우리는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본문에 보면 성령이 오시면 나타나는 현상을 성경 뭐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가 그 영이 뭐 할 거냐? 병 고칠 거다, 부흥시킬 거다, 이렇게 쓰지 않았어요. 진리의 영이 오면 나를 증언할 거다. 나가 누구예요? 예수님은 그리스도라고 증언할 거다. 예수 태어나심과 사심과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승천하심과 마지막에 뭐예요? 재림하실 것이라는 것을 증언할 거다. 무엇이? 성령께서. 이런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성령께서 임하시면 동일한 일이 벌어집니다. 첫째, 예수님이 나의 구주라고 믿어집니다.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실 분이라는 게 믿어집니다. 이게 믿어지고 확신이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그 확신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성령의 임재는 역사가 우리 주님의 증인으로 세상에 서 있는 것이고 주님을 증언하는 겁니다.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서 병을 고치고 예루살렘에 성전에 들어가서 뭘 했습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다, 메시아라는 것을 증거하지, 내가 성령 받았으니까 네가 내 능력 가지고 너희들을 딱 주물럭주물럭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사실이에요. 성령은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은혜가 충만한 성령은 바로 우리를 당신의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또 성도님들에게 이런 질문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성령을 체험하고 그분의 임재를 경험하면 말할 수 없는 기쁨을 누리는데 왜 오래 지속을 했으면 좋겠는데 오래 지속이 안 되는가요? 성령의 임재를 체험하고 내가 구속받은 은혜를 살아가고 너무 감격해서 할렐루야 정말 감사했는데 왜 이게 계속 지속되어야 하는데 못 될까? 그 이유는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 세바스찬 바하라고 하는 세계의 음악가는, 음악의 아버지라 불리는 그는 참 곡을 많이 작곡했답니다. 근데 곡을 쓸 때마다 맨 앞에다가 주님 도와주세요 라고 약자로 쓰고, 그리고 그 곡을 다 완성한 다음에 맨 밑에는 Soli Deo Gloria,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렇게 썼답니다. 그 곡이 지금까지 세계에서 음악을 하는 사람은 그의 곡을 통하지 않고서는 음악을 공부할 수 없게 됐다. 뭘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우리가 연약한다는 것을 뭘로 드러나는가? 미국에, 이건 우리나라는 미국에서는 그런 말이 있대요. Church mom이 있고 홈 mom이 있대요. 맘은 엄마 아닙니까? 교회에서의 엄마와 집에서 엄마가 다르다. 교회 학교 아이들의 얘기를 합니다. 우리 엄마는 교회 가면 그렇게 거룩하고 얌전하고 아주 아주 뭐 그러신데 집에만 오면 바뀐다는 거예요. 이 church mom, home mom, 우리 엄마는 다른 엄마인가 봐. 두 얼굴의 사나이. 아빠도 그렇고. 제일 심한 얘기가 행복하고 아름다워 보여서 담임 목사가 교회에 오시는 거 반갑습니다 하고 인사했더니 두 엄마가 엄마하고 아빠가 그러니까 아들이 옆에 있다가 차에서 내릴 때까지 싸움하더만 목사님 보니까 둘이 저렇게 화목한 것처럼 막 인사한다고. 우리 엄마 아버지는 두 얼굴의 사나이입니다. 목사님 앞에서 그랬, 목사 앞에서 그랬다는 겁니다. 그 아이들이 예수를 제대로 믿겠습니까? 저는 저희 아이들한테 참, 참 미안합니다. 교회에서 그냥 어려운 일 당하고 이렇게 받으면 집에 가면 제가 웃어야 되는데 그 애들 앞에서 웃을 수가 없어요. 저희 애들은 아, 오늘 회의 끝났으니까 우리 아빠 얼굴 쳐다보고 우리 아빠 얼굴이 맑음, 흐름, 안 좋음. 이게 죄송합니다만 목사 자녀들은 좀 그런 데서 불쌍합니다. 좀 미안해요. 경건이라는 게 뭘까요? 경건한 생활이라는 것은 믿음 생활을 하면서 우리의 경건 거룩함을 이루기 위해서 믿음과 행동이 하나가 되는 게 경건이죠. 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과 사는 것이 하나가 되면 신행일치, 믿는 것과 행하는 것이 하나, 언행일치, 내가 말하는 것과 행하는 것이 하나, 그렇게 될 때 그 사람의 말은 진실하고 능력이 있고 품위가 있고 권위가 있게 되죠. 그렇게 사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경건도 훈련을 해야 합니다. 그 훈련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예수기도입니다. 여러분, 예수기도는 늘 다니시면서 그냥 뭐 운전하든 밥을 하시든 뭘 하시든 간에 뭐 목욕탕에 계셔도 뭐 어디 계셔도 예수기도를 늘 해보십시오. 여러분의 영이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을 붙들고 있다는 것을 체험될 겁니다. 정말 체험돼요.
운동선수들이 그런다죠. 이 코치가 연습 때는 실전처럼 연습하고 실전에는 연습처럼 하면 된다. 흥분하지 말고 그렇게 해야 된다. 애틀랜타 올림픽 때 올림픽이 끝나면 다음에 또 올림픽 하는 게 또 있죠. 거기에 이어서 무슨 올림픽이 있어요? 아, 장애인 올림픽을 하죠. 패럴 올림픽을 하는데 애틀란타에서 있었답니다. 100m, 이 장애인들이 100m 달리기를 하는데 쭉 8명인가 몇 명이 섰답니다. 준비하고 찾는데 뇌성마비 있던 친구가 30m 따라다 그냥 쓰러져 버렸답니다. 쓰러지니까 그 달리던 친구들이 돌아다 봤대요. 앞에 뭐 달리는 친구들은요 절대 뒤돌아보지 않는데 그냥 온몸이 이러고 달리는 친구들이 딱 서더래요. 오라, 관객들이 왜 저래? 그런데 다 돌아오디만 넘어진 그 친구가 딱 손을 잡고 함께 골인 지점으로 들어가더라는 거예요. 관중석에서 난리가 나서 난리가 났어. 다 일어나서 박수 치면서 난리가 났어. 장애인 부족한 골. 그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나 1등 들어가서 이거 타는 게 거기에 온 건데 그게 그 올림픽, 장애 올림픽 그 금메달 딸려온 예선전이었는데 다들 멈추고 넘어진 형제 같이 들어가서 다시 경기를 했답니다. 세상에 아름다운 일들이 많습니다. 그 아름다운 일들이 저는 수원종로교회에서 이루어지리라고 믿습니다. 그것은 뭐냐? 성령 받은 사람은 말이 달라집니다. 생각이 긍정적으로 바뀝니다. 불평불만한 것이 감사함을 찾게 됩니다. 왜 불평불만이 없겠어요? 그러나 반대쪽 감사한 걸 찾아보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그래도 도우셨구나. 이 얘기를 하고 났더니 제 친구가 논산 갔더니 제 거기 그 교회 담임 목사 제 동기인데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동경의 올림픽을 할 때 그 스타디움, 메인 스타디움을 짓기 위해서 옆에 이제 집들을 다 허는데 도마뱀 한 마리가 어느 집에 있는데 꼬리가 도망 못 가고 가만히 있더래요. 가보니까 못으로 꼬리가 박혀 있더래요. 못에 어떻게 꼬리 박혔는데? 근데 그 주인이 내가 벌써 3년 전에 어떻게 일하다가 누가 그렇게 일하는 장난꾼이 도마뱀에다가 못을 박아놨다는 게예요.
에이, 그거 치워. 그러고 잊어버렸는데 그 도마뱀이 지금까지 살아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야, 이거 이상하다. 그래서 CCTV 카메라를 딱 달아놓고 사람들이 멀리서 봤더니 조금 있지만 다른 도마뱀들이 먹이를 잡아다가 꼼짝 못하는 도마뱀을 먹이더라는 거예요. 이런 얘기 들으면 사람이 짐승만도 못하다, 이런 말이 들죠. 일본의 동경대 교수가 강아지를 갖다가 잃어버린 그 강아지를 갖다 키웠더니 그 개가 죽을 때까지 주인이 올 때까지 기다리다 죽었다고 하는 얘기는 실제 얘기였다고 그래요. 그런데 사람들은 좀 기다려주고 돌봐주고 함께 사는 일에 참 인색해졌다. 형제들 간에도 그렇고요, 부부 간에도 그렇고요. 왜 그럴까? 성령이 주인이 되시지 않으니까. 위로도 없고요. 나만 알아요. 남인 관계가 없어. 비교해서 내가 우월해야만 행복하다고 느끼는 거예요. 교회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함께 기도했더니 똑같은 성령이 임했고 함께 기뻐하며 함께 살았어요. 그것이 교회의 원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게 예루살렘 초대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성령 강림주일하면서 더 기도를 많이 해야죠. 오늘 장로님 기도처럼 늘 기도하는 생활을 하십시오. 그러면 유혹과 시험에서 여러분들이 벗어날 줄로 믿습니다. 유혹은 물리치고 시험은 견뎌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에게 뭐가 오느냐고요? 그때 면류관이 오죠. 상급이 옵니다. 왜 나는 예수를 믿고 기도를 해도 공허합니까? 이렇게 묻는 분이 있다면 그 공허의 원인이 어디 있는지를 한번 들여다보세요. 안 보이면요, 기다려보세요. 기도하면서 침묵 속에 기다려보세요. 그러면 그 침묵 저 어둠 저편에 뭐가 있는지를 성령께서 여러분의 눈을 열어서 보여주실 겁니다. 성령이 임하면 눈이 열리고, 성령이 임하면 입이 열리고, 성령이 열리면 귀가 열리고, 성령이 열리면 생활이 바뀝니다. 어떻게 바뀐다고요? 주님의 성품으로 바뀝니다. 거기에 영광은 하나님이 받으십니다. 누가복음 11장 13절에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너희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야 구하는 사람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사모하고 구하십시오.
그 구하시는 성령이 여러분을 강권하실 것입니다. 삶을 바꿔주실 겁니다. 절망에서 소망으로 바꿔주실 거고 죽음에서 영생으로 바꿔주십니다. 그 영이 성령 충만의 영이 수원종로교회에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고 주님께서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성령님이 지금도 함께 하실 줄로 믿사오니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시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변화된 생활로 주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